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산동 후곡마을 16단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중소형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학원가와 학군이 좋은 곳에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이 16단지 같은 경우 가격 조정을 많이 지금 받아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얼마나 이 가격 조정을 받았는지 한번 보시고 내 집 마련의 기회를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동학구릉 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 주요 일산역까지 약 7, 8분 거리, 주엽역까지는 한 10분 남짓 거리고요. 초등학교는 이 문화초등학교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문화학군이고요. 또 이 중학교는 신일중학교와 이 오마중학교로 배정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로 단지 뒤쪽으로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어서 아이들 공부하는 데 영향을 많이 주는 곳이죠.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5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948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732대, 세대당 0.77대, 용적률은 183% 적용이 됐고요. 여기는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돼 있는 곳입니다. 전용면적 48.84제곱미터죠. 요거 같은 경우 지금 21년도 4분기, 22년도 1분기 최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억대, 2억 후반대에 지금 거래가 일어나고 있고요. 19년도에는 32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4,900, 최저가가 1억 9천에 됐고요. 20년도 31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4천, 최저가가 2억 300, 한 1억 정도 상승을 하게 됐죠. 그리고 21년도 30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4억 1,500, 최저가가 2억 4천. 22년도 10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4억 4천, 최저가가 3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3년도 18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8천, 최저가가 2억 8천에 됐고요. 24년도 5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3억, 최저가가 2억 5천 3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물가는 3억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2억. 그리고 이 22년도 최고가 4억 4천, 대비해서 보면 약 한 32% 하락한 금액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전용면적 71.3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19년도에 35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3억 9천, 최저가가 2억 6천 100. 20년도에는 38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5억 8천, 최저가가 3억 2천. 21년도 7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6억 6천, 최저가가 5억 3천. 22년도에는 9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6억 5천 9백, 최저가가 3억 9천 5백에 됐고요. 23년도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1천, 최저가가 4억 2천 5백, 1층이 이렇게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24년도 거래가 아직 없고요. 현재 매물가는 4억 9천, 전세는 3억 7천, 최고가 대비 한 26% 하락을 했습니다. 전용면적 84.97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19년도에 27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5억 1,500, 최저가는 3억 8,200. 20년도에는 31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7억, 최저가가 4억에 됐고요. 21년도 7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5천, 최저가가 5억 1천에 됐고요. 22년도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6천, 최저가가 5억 4천 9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23년도 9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5천, 최저가가 4억 5천에 거래가 됐고요. 24년도 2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3,800, 최저가가 5억 4,500. 가격 편차가 많이 일어나면서 5억 중반대 거래가 됐다는 것은 정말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5억 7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3억 9천, 최고가 대비 33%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후곡마을 16단지 통합고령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이 아파트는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고 대부분이 한 30%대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동에 따라서 가격 편차는 1억 이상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은 잘 보시면서 지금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가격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